보자. 화살, 화살, 오케이. 열다섯 발. 맞아라. 이렇게. 명사수다. 야, 어디서 활전 가지고 나를 이기려고? 설마 화살이 없니? 진짜 그런 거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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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 없어. 화살이, 아, 아, 오, 화살이 없어. 빨리 와, 빨리 화살, 화살! 화살! 어서 나와, 화살아! 다이아몬드 칼도 좋긴 하지만 일단 화살부터 나와라고. 화살, 제발. 자, 쟤를 몰래 따라가서 죽입니다. 아! 아, 누구야! 아, 쓰레기다. 아, 개쓰레기. 오케이. 돼지고기. 오케이. 자, 화살을 일단 삼십 발이면 진짜 넉넉하겠습니다. 오, 사십오 발. 자, 이제 넉넉하게 싸우겠습니다. 화살도 넉넉하고. 오, 육십 발! 한 세트 뛰어넘나요? 과연, 과연? 자, 오, 다이아몬드 칼. 오, 이제 갑바만 나오면 쩔준다. 오, 화살 육십사, 육십사 개를 봐. 오케이, 죽었다. 어, 왜 너 안 죽어, 너? 이 폭파 댐지, 이 폭파 댐지면 죽어야 정상인데? 여기요. 저만 이렇게 렉이 걸렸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죽어 있어. 아, 살해돼. 살해. 살해당했네.
어, 여기 아이템 있지 않나? 딴 곳인가? 구워진 돼지고기. 오케이. 나무검, 금도끼. 씨, 이게 어디죠? 있어! 볼록찹찹 볼록찹찹 맛 좋은 돼지고기, 돼지고기 있기에 세상 살맛나. 자, 여기 있으면 활전에 아주 유리한 곳이죠. 그렇지만 활이 없으면 아주 유리하지가 않아지죠. 활이 없으면 일단 저격당한 끝이기 때문에 먼저 어? 활이 없으면 아직까지 빨리 활이 나와야 해. 어, 블록 부수면 안 되겠다 이제. 저쪽으로 나가죠. 여기서 저격당할 수가 있어. 자, 민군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마이 쉐이 입니다. 쓰레기네요. 일단은 불 붙은 게 쓰레기 같고, 뒤에서 다이아검 갖고 때리는 사람. 너 금검. 어, 나 엄청나게 때렸긴 한데 금검이야 이 사람이. 난 갑박 없어. 그리고 어, 이 사람은 활이 없어. 활과 화살이 나왔지만 이거 가지고 때리는 클래스. 오케이, 죽였다. 살해를 했네요. 오케이, 화살 삼십 발이면 넉넉합니다. 이게 어디서 감히 나를 이렇게 꿰뚫어봐? 응? 나를 이렇게 뚫어보냐? 어디서 이, 어? 쓰레기 같은 짓 해볼까? 쓰레기 같은. 얘도 쓰레기 짓 하고 있었네. 죽어라, 이. 죽어라, 죽어라. 왜 너 안 죽니?
음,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겠어. 다이아몬드 칼로 뭐하게. 하하, 쓰레기 짓 하면서 댕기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보여주지. 너 왜 안 죽니? 한 번만 뭐 살려주지. 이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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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이 없어, 화살이 없어. 이때 살아, 살해당하면 안 된다. 오케이, 화살. 아, 진짜, 아, 쓰레기. 어? 세 개나 있다. 나는 럭키 제일 싫지. 나 낑긴 줄 알았네. 막 홈마크에서 안 끼, 안 낑기는데 갑자기 낑기길래 놀랐네. 야, 맞다, 화살 없다. 철갑바, 오케이. 화살, 오케이. 자, 명사수? 아깝다. 나 보내고 싶다. 엄마 한 번만 봐주지 뭐. 후후후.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말에. 아, 진짜 너무했다. 아, 진짜 냄새나네, 이것들. 어? 아, 냄새가 왜 이렇게 나? 어, 안 죽었다. 근데 맞고 싶나?
빠빠! <laughs> 나한테 덤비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아, 괜히 켰어. 와, 진짜. 사과 먹으려고 했는데 저게 또 캐지냐. 자, 일단은 나는 아주 차분히 기다린다. 됐나? 아주 차분히 또 기다린다. 됐나? 된 것 같다. 어? 피가 없네. 아, 쓰레기. 진짜 죽으면 더 쓰레기. 아! 아, 너무했어. 아, 쓰레기 같은 라땅. 쓰레기. 에, 개쓰레기. 어, 쓰레기 같은 세상. 오케이, 쓰레기 같은 세상. 자, 저는 명사수 자리를 잡습니다. 아니야, 일단은 어? 어? 어떤 사람이 캐리하는데? 백 퍼센트 저건 스폰 지점이다. 스폰에서 캐리 중이시네. 그 캐리하시, 그 캐리하시는 분 좀 죽여볼까? 미안. 간다, 간다, 간다. 야, 아깝다. 음. 다이아가 퍼플색과 나의 대결. 얘부터 죽이자. 넌, 넌 왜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명사수. 나는 요 명사수. 나는야 명사수. 일단은 먹을 거를 꽉 채워놓다. 자, 간다. 자, 선박필상. 오케이. 오케이, 바이. 바이, 再见. 어, 강하다! 어딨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죽었구나. 아, 자, 간다. 자, 명사수. 오케이. 짝짝 때려 병아. 아, 너무 잔인한 말이네. 오! 전통으로 맞을 뻔했어. 꽤 강력한데 내가 화살이었구나. 그럼 일단은 후퇴. 화살 없으면 일단 후퇴. 작작대로의 병화가 너무 인상 깊은 뜻이었구먼. 어딨어, 어딨어? 이때 딱 화살 나오네. 아. 아. 자.